자, 1번 <clears throat> 빈칸에 알맞은 분수를 써넣으시오. 자, 덧셈을 하는 거죠. 그럼 7분의 6. 자, 여기는 7분의 10이 되는데 1과 7분의 3으로 고쳐주면 되겠죠. 2번 계산 결과가 1인 것을 찾아 영표하시오. 11분의 8, 5분의 5는 1. 아, 이거 영표해야 되네. 영표. 6분의 4. 자, 3번 다음 덧셈의 계산 결과는 진분수입니다. 했죠. 그죠? <clears throat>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를 모두 구하시오. 자, 9 더하기 네모를 해갖고 14보다 작게 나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네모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일단 1 되죠. 그 다음에 2, 3, 4 이렇게 되겠는 거죠. 자, 4번 다음이 나타내는 수를 구하시오. 15분의 13보다 15분의 7 작은 수, 15분의 6, 15분의 6이 됩니다. 5번 분모가 9인 진분수가 2개 있습니다. 합이 9분의 7. 자, 분모가 9고 합이 이렇게 또 더했더니 9분의 7, 9분의 뭐 더하기 9분의 뭐 빼야 되시죠. 뺐어. 9분의 3이 됐어. 풀이 과정을 구하시오 이랬죠. 그죠? 그러면 <clears throat> 요 들어가는 수 있죠. 두 개 더해갖고 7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합이. 그 다음에 이 들어가는, 이 빼는 게 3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합이 7 되려면은 5 더하기 2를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럼 5 빼기 2를 하면 3이 되잖아요. 됐죠? 그래서 5하고 2가 들어가니까 9분의 5하고 9분의 7이네요. 그죠? 그러면 9분의 5하고 9분의 2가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6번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합은 얼마입니까? 가장 큰 수는 자, 이거 고쳐야 되겠네. 그런 거죠. 이거는 1과 21분의 14죠. 그러면 자, 7이 제일 크죠. 이거 7과 21분의 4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가장 작은 수는 일단 1은 하고 분모 같은 거 비교하고, 아, 이게 더 작죠. 그죠? 1과 21분의 8이네요. 그죠? 이거 두 개 더하면 되죠. 그죠? 8과 21분의 12. 8과 21분의 12.
<clears throat> 7번 농장에서 감자를 연선의 가족은 5와 8분의 6kg 캤고 소인의 가족은 연선의 가족보다 1과 8분의 3 더 캤습니다. 이랬죠. 그죠? 그럼 소희 가족은 얼마큼 캤냐면은 연선의 가족보다 5와 8분의 6보다 1과 8분의 3 더 캤다고. 그럼 이렇게 되죠? 6과 8분의 9인데 그럼 이거는 7과 8분의 1 kg 되죠. 소희는. <clears throat> 소인의 가족이 캔 감자는, 그럼 구한 거죠. 그럼 7과 8분의 1 kg이 되겠네요. <clears throat> 8번. 8번 어떤 대분수에 2와 13분의 7을 더해야 할 것을 잘못 계산하여 뺐더니, 1과 13분의 2가 되었습니다. 바르게 계산하면 얼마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자, 일단 그러면 네모를 구해야 되겠죠. 네모는 1과 13분의 2 더하기 2와 13분의 7은 3과 13분의 9가 되는 거죠. 됐죠? 그럼 계산 과정은 바르게 되려면 네모를 일단 구했으니까 3과 13분의 9에서 더해야 되죠. 더하기 2와 13분의 7. 그러면 5와 13분의 16이 되고 5와 1과 13분의 3이 되니까 이거는 6과 13분의 3이 되겠네요. 자, 9번. 두 분수의 차를 빈칸에 써놓으시오. 분수의 차 7과 6분의 5 빼기 3과 6분의 3은 4와 6분의 2. 4와 6분의 2. 10번. 같은 지점에서 영은이가 찬 공은 8과 13분의 7m 날아갔고 수근의 찬 공은 7과 13분의 1m 날아갔습니다. 영은이가 찬 공은 수근이가 찬 공보다 몇 미터 더 멀리 날아갔습니까? 8과 13분의 7 빼기 7과 13분의 1은 1과 13분의 6. 그죠? 1과 13분의 6m 더 날아갔네요. 자, 11번. 다음 계산에서 잘못된 곳을 찾아 틀린 이유를 쓰고 바르게 계산하시오. 3과 10분의 10, 3과 10분의 5. 자, 이거 잘못됐죠? 여기서, 그죠? 맞죠? 이거 2화로 고쳐야 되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3에서 자, 1만큼을 분수로 바꾸죠. 1만큼을 분수로 바꾸면 2와 10분의 10인데, 그죠? 3과 10분의 10으로 했으므로 틀렸습니다. 그죠? 자, 바르게 계산한 거는 그러면 3 빼기 10분의 5는 2와 10분의 10 빼기 10분의 5가 되고 2와 10분의 5 이렇게 되겠죠. 12번은 7분의 1이 몇 개였습니까? 자, 이거는 5와 7분의 7 빼기 4와 7분의 6은 1과 7분의 1. 자, 이거는 7과 7분의 8로 고칠 수 있잖아요. 그죠? 7분의 1이 몇 개입니까? 8개. 13번 <clears throat> 빈칸에 알맞은 분수 쓰시오. 8과 8분의 1 빼기 4와 8분의 2는 7과 8분의 9 빼기 4와 8분의 2는 3과 8분의 7. 3과 8분의 7. 14번 약국에서 병원까지 거리를 구하시오. 약국에서 병원까지. 자, 1과 9분의 4 더하기 4와 9분의 2, 5와 9분의 6이죠. 5와 9분의 6 km. 서점에서 병원까지. 서점에서 병원. 아, 요 길이죠. 요 길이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전체 길이 5와 9분의 6 빼기 요거 빼주면 되죠. 2와 9분의 7은 그럼 밑에 바로 줍시다. 3과, 아, 바로 안 되네. 4와 9분의 15 빼기 바로 안 됩니다. 2와 9분의 7 해줘야 되고, 그러면 2와 9분의 8, 그죠? 2와 9분의 8 km가 되네요. 자, 16번. 길이가 26과 4분의 1인 초가 있습니다. 2001점 빠르기로 20분에 이만큼 다 들어가네요. 그죠? 40분 후, 꿈 20분에 3과 4분의 3이니까 <clears throat> 다 들어가니까 40분 후에는 3과 4분의 3 더하기 3과 4분의 3만큼 다 들어가니까 6과 4분의 6은 7과 4분의 2 cm. 40분 후에는 7과 4분의 4, 40분 후에는 일단 쓸까? 40분 후에는 7과 4분의 2 cm 탔으므로, 그죠? 길이가 얼마나 탔으므로 26과 4분의 1 빼기 7 4분의 2, 남은 초의 길이는 26과 4분의 1 빼기 7과 4분의 2를 하면 되겠죠. 그죠? 그럼 25와 4분의 5 빼기 7과 4분의 2는 7 빼면 18과 4분의 5에서 빼면 3 이렇게 되죠. 센티미터가 됩니다. 됐죠? 자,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